네, 부동산 중개석입니다. 이번에는 이윤희 전문위원과 함께 강남구 역삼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은 편의성과 호재, 수요의 가치가 뛰어난 지역인데요. 먼저 역삼동 같은 경우에는 강남의 직장인들, 상권 종사자들의 배후 수요를 담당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 보시는 것처럼 국내 최대의 상권인 강남 상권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에 영동대로 통합개발과 국제교류 복합지구까지 굵직한 호재를 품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 강남구 역삼동의 미래 가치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윤희 전문가와 함께 강남구 역삼동을 좀 낱낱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저희 투자처부터 소개해 주시죠.
네, 2호선 신분당선이 지나가는 강남역입니다. 도보 6분 이내 도착할 수 있는 원룸 오피스텔이 되겠고요. 총 13층의 규모입니다. 면적은 16.5에서 23.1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시세는 2억 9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까지 전세를 활용하시게 되면 투자 금액 2천에서 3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역삼동에 지금 강남역 역세권의 오피스텔인데요. 시세 2억 9천에서 3억 3천 사이에 형성돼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 좋게 나와 있는 물건인데, 자, 입지 좀 자세히 분석해 주시죠.
네, 사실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최근 강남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가격이죠.
네, 맞습니다.
상당히 합리적으로 나온 현장인데요. 우선은 강남역 5, 6분대 초역세권이라는 것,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뱅뱅 사거리, 일반 상업지역에 자리를 잡고 있는 완벽한 생활 인프라와 교통이 잘 구축이 된 곳이죠. 여기서 역과도 가깝지만 대로변 접근성 약 100m 이내이기 때문에 대로변 접근성이 좋다는 것은 주변의 상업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양재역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여기는 강남 3구 중에서 월세 수준도 가장 높은 곳이고 1, 2인 가구 비율이 아주 높죠. 그렇기 때문에 공실률이 아주 낮은 그러한 곳에 현장에 있다라는 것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장 주변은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강남역 주변에 보시면 뭐 삼성타운이라든지 또 강남 파이낸스 이렇게 많은 초고층의 상업 업무 시설들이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주택이 들어설 자리가 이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역삼동 쪽에 조금 있지만 그래서 주거 비율이 좀 낮기 때문에 이 강남역에서 매우 가까운 곳으로서는 상당히 이 주택 경쟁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이 2호선 강남역은 바로 옆으로 역삼, 선릉, 삼성으로 이어지는 골드라인입니다. 이것은 이제 즉 다시 말하자면 여기에 가장 많은 개발 호재와 미래 가치가 가장 풍부한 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상근 인구 100만 명까지 바라보는 곳으로서 인구 증가 또 일자리 증가의 핵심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신분당선 같은 경우에는 분당 판교까지 바로 갈 수 있고요. 또 한 정거장 차이로 3호선, 9호선 이렇게 바둑판 모양으로 환승이 자유롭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에 경부고속도로나 강남순환고속도로, 올림픽대로를 바로 탈 수가 있죠. 그래서 서울이나 광역이동이 매우 좋은 그러한 입지가 되겠습니다. 주변 뭐 인프라 굉장히 좋은데요. 백화점을 비롯해서 병원, 문화예술시설, 또 공원 이런 것도 바로 있고 또 양대 상권이라든지 코엑스 상권까지 이런 대형 상권을 모두 가깝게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곳으로서 학군이면 학군, 교통, 생활 인프라까지 강남 특권을 누릴 수가 있는 현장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뭐 입지야 사실 굉장히 좋은 곳에 있고요. 그리고 강남에 지금 삼성역에서 잠실운동장 일대를 아우르는 대형 개발 호재, 영동대로 복합개발 이런 굵직한 개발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지역이 이제 삼성동 다음 역삼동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호재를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설명해 주시죠.
네, 여기는 뭐 가깝게는 바로 옆이 뭐 의료 특화라든지 또 신성장, 뭐 R&D 이런 그 지구 단위 계획으로 묶여서 바로 옆도 많은 개발들이 이루어지지만 좀 더 크게 보자면 역시 국제교류 개발 사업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그 삼성에서부터 잠실운동장까지 묶어서 대규모로 지구 조성 사업을 하는 것이죠. 뭐 GBC 건설을 시작으로 영동대로 복합개발, 잠실운동장 마스터플랜 이런 것들이 주요 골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핵심 컨텐츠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영동대로 지하 복합 개발 사업이 되겠습니다.
네.
지하 4개 층의 환승 복합센터가 조성이 되는데요. 2호선, 9호선과 함께 6, 7개 노선이 여기 많은 노선들이 이렇게 교차를 하고 택시나 버스 승강장까지 이 터미널화해서 바로 또 그 위에는 상업이라든지 쇼핑 이런 거대 상권이 이어지고 또 상부층에는 GBC까지 서울광장 2.5배로 녹지 공간이 조성이 됩니다. 약 60만의 유동 인구가 움직이게 되는 사업이고요. 또 바로 이 테헤란로의 르네상스 호텔이 재건축이 되죠. 두 개의 동으로 업무시설과 호텔로 재탄생이 되고 롯데 칠성부지도 종상향 1000% 되면서 롯데타운으로 복합 개발이 되죠. 약 2만 명의 상근 인구가 늘어나는 그런 개발입니다. 신분당선이 또 신사에서 용산까지 연장이 되면서 업무도 연결이 되고 또 광역교통 GTX A 노선, C 노선까지 들어오는 이런 대규모 개발로 인해서 이 강남구의 미래 가치가 높아질수록 역삼동의 이 가치 상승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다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실상 이렇게 큰 호재들이 꽉 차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 더 잘 아시고 이렇게 물건 나올 때마다 놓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자, 오피스텔 시세 알아볼게요.
네, 시세는 2억 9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이고요. 전세는 2억 7천만 원에서 3억까지. 전세 활용하시게 되면 투자 금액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이고요. 월세는 보증금 1천만 원에 월 100만 원 가능하겠고 대출 약 70% 활용하시게 되면 투자 금액 1억 초반대가 되겠습니다.